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커리어그래퍼 시납입니다. 네, 저는 여러분들께 SNS에서 좋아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제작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. 지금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자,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, 빠밤. 네, 오늘의 주제는 <laughs> 프레이밍. 프레이밍 혹시 뭔지 아시나요? 잘 모르시죠, 그죠? 네, 프레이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한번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정말로 좋아요 많이 받고, 그리고 네, 매출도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도움이 되실 거니까 한번 집중해서 꼭 봐주시고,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프레이밍이라는 거 지금 여기 두 가지의 사진을 제가 띄워놨습니다. 자, 이게 A 그리고 이게 B예요. 자, A와 B 중에서 어떤 게 프레이밍이 된 것 같나요? 뭔가 삘이 오지 않나요? <laughs> 당연히 B 사진이 프레이밍이 잘 된 사진이에요. 프레이밍이라는 건 이렇게 내가 그 사진이라는 그 네모난 사각형의 그 사진이라는 거 안에 어떤 구도와 구성, 어떻게, 즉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뭘 넣고 뭘 뺄 것이냐, 의도를 넣는 거예요. 구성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연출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런 거 지금 딱 보셨을 때 첫 번째 A라는 사진. 자, 저는 여기서 뭘 찍고 싶었을까요? 당연히 음식이겠죠. 음식을 찍고 싶은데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핸드폰 이렇게 핸드폰 들고서 귀찮으니까 앉아가지고 그냥 이러고 찍어요, 이렇게. 그럼 당연히 친구들 팔도 나오고 뭐 쓰레기통도 나오고 뭐 별의 별게 다 나오겠죠. 음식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. 여기도 지금 보면은 카페인데 여기 지금 뒤에 한강 view가 보이고요. 여기가 이제 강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인테리어 선 같은 거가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찍고 있는 이 카메라가 있고. 대체 뭘 찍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, 이 사진 봤을 때. 근데 옆에 있는 사진 보세요. 딱 이제 바닥에 놓고서 바닥에 음식이 있을 때 여기 카메라 렌즈, 핸드폰에 있는 카메라 렌즈가 바닥과 90도가 될 수 있게, 직각 90도가 되게 이렇게 항공샷으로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좋은 점, 배경이 일단 깔끔하니까 지저분하지 않죠, 일단. 자, 그리고 그 위에 배경에 뭐 올라가 있나요, 지금? 음식 다 올라가 있죠. 피자, 내가 찍고 싶어하는 피자. 피자가 주제잖아요, 내가 찍고 싶어하는. 그러니까 피자를 딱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게끔 이렇게 항공샷으로 찍으면 당연히 주제에 딱 알맞은 그런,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딱 알맞은 그런 좋은 사진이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 프레이밍이 안 된 이런 사진이 아니라 당연히 이렇게 프레이밍이 된 이런 비사진이 당연히 사람들의 호감을 이끌어낼 수 있고 좋아요를 끌어낼 수 있고, 그리고 호감을 느끼니까 당연히 매출까지도 연결될 수가 있어서 돈을 벌 수가 있는, 네, 그런 상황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찍으셔서 꼭 프레이밍이 된 그런 연출을 하셔서 좋은 사진을 건지시고 SNS 올리셔서 좋은 반응들을 얻으시길 바랄게요. 자, 이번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하신 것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열심히 제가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빠르게, 자, 그래서 가져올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또 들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커리어그래퍼 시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찾아올게요.